눈의 건조함을 예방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눈이 건조해지면 각막이 손상되고 시력 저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물을 자주 마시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눈 건강에 매우 유익합니다. 레몬, 물이나 허브차를 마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레몬에는 비타민씨가 풍부해 눈 건강에 매우 유익하며 허브차는 카페인이 없기 때문에 눈의 수분을 빼앗지 않고 촉촉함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아침에 레몬물을 한 잔 마시는 것만으로도 눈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또한 카페인이 들어있는 음료를 피하고 수분을 보충해주는 음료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외선 차단도 눈 건강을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자외선은 피부뿐만 아니라 눈에도 심각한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자외선에 장시간 노출되면 눈의 렌즈와 각막이 손상되어 백내장이나 황반 변성 같은 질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예방하려면 자외선 차단이 필수적입니다. 햇빛이 강한 날에는 유브이 차단 선글라스를 착용하는 것이 눈을 보호하는 좋은 방법입니다. 자외선을 차단하는 선글라스를 선택할 때는 유브이 차단 지수가 높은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외선은 흐린 날에도 존재하기 때문에 날씨와 상관없이 항상 자외선을 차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눈은 자외선에 민감하므로 자외선을 차단하는 것이 노화를 예방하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또한 눈의 피로를 풀어주는 방법도 중요합니다. 현대 사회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컴퓨터, 스마트폰, 텔레비전 화면을 장시간 사용합니다. 이러한 화면을 오래 보면 눈의 피로가 쌓이게 되고 이는 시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눈의 피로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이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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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규칙을 따르는 것이 좋습니다. 이십 분마다 이십 피트, 약 육 미터 떨어진 곳을 이십 초 동안 바라보는 것입니다. 이 방법을 통해 눈의 근육을 풀어주고 시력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눈 운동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눈을 좌우, 상하로 움직이거나 시계 방향으로 돌리는 눈 운동은 눈 근육을 풀어주고 피로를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하루에 몇 분씩 눈 운동을 꾸준히 실천하면 눈 건강이 크게 개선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 관리도 눈 건강에 영향을 미칩니다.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눈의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아 시력 저하와 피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명상이나 심호흡 같은 간단한 스트레스 관리 방법을 통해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스트레스 관리 방법은 눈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규칙적인 운동도 눈 건강을 지키는 중요한 방법 중 하나입니다. 운동을 하면 몸 전체의 혈액순환이 촉진되어 눈으로 가는 산소와 영양분의 공급이 원활해집니다. 특히 걷기 운동은 혈액순환을 돕고 눈의 피로를 풀어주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매일 삼십 분씩 걷는 습관을 들이면 눈뿐만 아니라 전신의 건강도 함께 지킬 수 있습니다. 운동 후에는 물을 충분히 마셔 눈의 수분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눈 건강을 유지하기 위한 다섯 가지 습관은 눈을 보호하고 시력을 오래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꾸준한 관리만이 눈 건강을 지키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이런 정보는 서로 나누면 더 좋잖아요. 다른 분들과도 공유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이제 다른 정보도 보러 가실까요?